원피스 덕후들 사이에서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원피스 결말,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보면은 진짜 약간 그럴싸하거든. 음, 그럴싸한데 약간 좀 스포될 것 같다 그러시면은 이제 눈을 가리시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재미로 읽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밀짚 모자가 나온다고 하는데 숲에서와 비교해봤을 때 대형 밀짚 모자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마 거인족의 밀짚 모자라고 생각되고, 또한 밀짚 모자가 있던 방과 똑같은 방이 일곱 개나 있는데 여기서 또 다른 밀짚 모자가 일곱 개가 있다는 걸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일곱 개의 밀짚 모자는 누구의 것인가? 여기서 딴 얘기로 좀 돌면은 조이보이, 당신은 누구지? 그것도 사죄문, 대체 누구한테 사과하고 있는 거야? 어인섬에서 조이보이라는 인물이 사람들에게 약속을 어긴 것에 대해 사과한다는 내용이 기록된 뽀네그리프가 나옴으로써 조이보이가 처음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이 역사 고대병기가 적혀있는 포네그리프는 고대 언어로 쓰여져 있고 고대 왕국의 의지로 쓰였기 때문에 조이보이는 고대 왕국의 사람이고 고대 왕국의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나오고요. 그 왕국의 존재와 사상이야말로 당신들 세계정부에 위협적이지 않소이까? 고대 병기는 분명 세계를 위협하오. 허나 그 이상으로 역사와 함께 부활할. 이렇게 여기 내용이 나오네. 여기서 고대 왕국의 사상이란 현재 세계 정부에 반대되는 위협을 줄 수 있는 사상으로 볼 수 있는데, 현재 세계 정부의 사상은 대놓고 천용인과 노예가 있는 신분제도를 띠는 사상이지만 고대 왕국의 사상은 평등의 사상이기 때문이다. 이게 중요한 거, 이게 내가 얘기하고 싶었던 그런 내용이었어요. 아시겠습니까? 아까 뭐 부르주아고 자시고 그런 내용이 아니라 어, 요거였고요. 그게 바로 현재 세계 정부이다. 이십 개국의 나라와 이십 인들의 왕이 세계의 중심에 모여 하나의 거대한 조직을 만들어낸 거, 그게 세계의 정부고요. 창조주인 왕들 때문에 조이보이는 이십 개의 왕국이 모여 만든 세계 정부와 사상의 불만을 갖고 혁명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지금으로부터 구백 년까지 계속되어 왔던 노예, 아, 아니구나. 이쪽에 오른쪽에서 읽어야 돼. 오랜만에 맞춰 읽어. 노예시대다. 남은 서책을 낱낱이 기록된 그 잔혹한 왕가의 모습은 그 당시 왕의 이름은 돈키호테였고 그것이 지금으로부터 구백 년까지 계속되어 왔던 도, 톤타타 일족의 최악의 역사. 그러니까 요 소인족들이 노예였어요. 노예. 이 노예인데 이 그 돈키호테 왕가가 그 뭐냐 하늘을 섬 사람들과 지상의 교류를 위해서 노예 신분이자 모든 식물을 기를 수 있다는 톤타타 일족의 도움을 받아서 자이언트 잭을 심었고, 노아, 약속의 배. 바닷속 인공선인 어인섬으로 쫓겨난 어인들을 위해서 어, 어인을 태울 약속의 배 노아를 만들었고 어인들의 임시 거처인 샤본디 제도를 마련했고요. 세계의 고대 병기도 준비를 합니다. 고대 병기 플루톤 나왔죠. 목수들이 대대로 그 제자에게 몰래 전해온 물건. 레드라인을 부숴서 세계 정부를 무너뜨리고 바다를 하나로 만들기 위한 플루톤이고요. 이거 나왔잖아, 플루톤 어, 초반에. 그리고 두 번째는 해왕류와 대화할 수 있고 노아의 배를 끌 수 있을 만한 몇백 년에 한 번 태어난다는 전설의 인어 포세이돈. 이것도 나왔습니다. 인어 공주. 요것도 이제 그 어인섬편에서 나왔죠. 포세이돈. 얘 이름이 포세이돈이었지. 그 세 번째는 이름밖에 공개되지 않은 우라노스. 도플라밍고가 말하는 세계 정부의 국보가 우라노스라고 추정이 됩니다. 내가 성지 마리조아 내부에 있는 존재 자체로도 세계를 뒤흔들 중대한 국보를 알고 있어서다. 도플라밍고가 이렇게 그 블랙마켓에서 활동할 수 있고 뒤에서 조커로 이제 활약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 어. 자, 여담이지만 이거는 뭐야? 히로시마 원폭은 우라늄으로 제작되었고 나가사키 원폭은 플루토늄으로 제작이 되었다. 평소 현실에서 참고해 네이밍을 많이 하는 오다, 오다, 오다가 이제 원피스 작가입니다. 현실 속 역사에 참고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라노스 플루톤처럼 공격의 용도로 보인다. 각자의 가족을 데리고서 성지 마리조아에서 살기로 했다. 알라바스타의 네펠타리가 많이 어, 그것을 거부해서 정확하게는 열아홉 개의 가족이지만 지금도 그곳에 계속해서 살고 있는 세계에 군림하는 그 창조주의 후예들이 바로 천용인이다. 그래, 이번 세계회의에는 무슨 일이 있다 해도 출석하겠다. 네펠타리, 이 얘, 얘가 그거예요. 알라바스타 아시죠? 기억나시죠? 크로코다일 편에서 거기 가문만이, 거기가 스무 개 가문 중에 하나의 가문인데 사막마을에 그 가문만이 이 연합에 안, 안 들어가고 자기는 빠지겠다 한 연합이에요. 어. 아, 빠, 빠지겠다는 그, 어, 나라예요. 국가예요. 알라바스타의 왕족이자 국민을 위하는 네팔타리는 세계 정부의 환멸을 느끼게 되었고 조이보이의 혁명을 도와주기로 하고 플루톤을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세계 정부에 참여하게 된 것도 속았거나 착각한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 이 커다란 강인 산도라 강을 건너 여기에 상륙한 거예요. 여기 녹색 도시 에루마루. 근데 모종의 이유로 알라바스타는 어... 자, 아, 알라바스타의 산도라가 아닌 자야의 산도라로 잘못 배달이 되었고, 이러한 이유로 혁명의 시작인 플루톤은 쏘지 못하게 되었고 어인섬 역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끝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혁명을 시작할 수 없게 된 조이보이는 이 혁명을 후세에 맡기게 되고 자신의 뜻을 담은 포네그리프를 제작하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처음에 나왔던 어인족들에게 차별 속에서 구하지 못한 것 때문에 사과하는 포네그리프가 나왔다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조이보이와 똑같은 생각을 갖게 된 한 해적이 나오는데 이 만남의 운명은, 이 만남은 운명이다, 레일리. 난 지배에 관심이 없다고 시키. 금빛 사자 시키. 하고 싶은 걸 못하면 해적을 하고 있는 의미가 없잖아. 어떠한 압력을 걸어와도. 그것이 바로 골드디 로저. 어떤 이유로 로저가 저 모자를 받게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로저도 여행을 하면서 조이보이와 과거에 대해 아, 알게 되었지만 불치병에 걸린 로저는 처형대에 직접 오르게 되었고 원피스는 존재한다고 말함으로써 대해적 시대를 열며 후세에 맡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여섯 개의 밀짚 모자는 과연 누구의 것인가? 샤본디 제도편에서 나온 인류 경매 리스트를 보면은 여섯 가지 종족이 나오는데 인간, 톤타타 소인족, 장족, 그리고 어인족, 거인족, 인어족. 아마 조이보이는 어, 이 일곱 가지 족과 함께 혁명을 준비했으며 일곱 개의 밀짚 모자는 그 정신에 있는 대표들의 밀짚 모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늘섬 달민족까지 포함해서 일곱 종이네요. 그러니까 각 종족별의 이 여기 이 원피스 세계관에 존재하는 모든 종족들의 대표들이 대표들 중에서도 어 뭐라 해야 되냐, 요 조이보이의 정신, 세계 정부의 그 부패와 지네들끼리만 먹고 살겠다는 그 이기주의를 타파하고 깨부수고자 모인 모든 세계의 종족들의 대표들이죠. 그 대표들을 상징하는 게 이 밀짚 모자다. 요런 추측이에요. 이게 왜 일곱 가지나 있는지 그게 의문이니까 이래서 일곱 가지가 있을 거다, 이런 내용이에요. 인간의 밀짚 모자는 현재 조이보이, 골디 로저, 샹크스, 루피 순으로 받게 되었는데 보면은 모두 비슷한 성격입니다. 우선 원피스 세계관에서 루피 밀짚 모자, 샹크스 붉은 머리, 뉴게이트 흰수염으로 이름보다는 사람의 특징으로 부르는 게 가까운 걸 알 수 있기에 조이보이 역시 즐거운 사람, 즐거움을 주는 사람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 로저, 샹크스도 호탕하고 유쾌한 면이 있는 걸로 나왔고 루피 역시 그런 성격이라고 합니다. 또한 인간들에게 적대심을 갖고 있던 어인들에게 조이보이나 루피에게는 마음을 열었다는 점, 조이보이, 로저, 루피 모두 행보가 비슷하다는 점까지 평행이론으로 흘러가고요. 원피스의 주인공인 루피는 현재 알라바스타 왕국, 어인섬, 하늘섬 등 루피가 지배에서 해방시켜주게 된 섬들, 고대 병기와 루피의 아빠이자 형이 대가리로 있는 혁명군의 도움을 받아서 이 혁명을 성공시키고 세계 정부를 무너뜨리고 하나의 바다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자, 정리하자면은 원피스는 분리가 되지 않은 하나의 대륙을 뜻하는 것입니다. 고대 왕국의 이름, D의 의지, 몽키 디 루피, 골디 로저, 어? 뭐 포트거스 디 에이스, 또 뭐 있습니까? 마샬 디 티치. D의 의지는 democracy, 민주주의를 뜻하는 D라고 하고요. 흰수염의 D는 핏줄이 아닌 자기의 의지가 이어진 자들이라고 말했으며, 도플라밍고는 D는 천용인의 천적이라는 식으로 말할 적, 말하기도 했습니다. 루피는 억압받던 하늘섬 알라바스타, 어인섬, 스릴러바크, 드레스로자 등의 지배받는 사람들을 모두 해방시켜주며 자유를 찾게 해줬고, 백 년 전 민주주의 고대인들과 지배를 원하는 천용인이 싸우고 천용인이 이겼을 거라고 추측하며 이 역사를 없애서 공백의 백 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공백의 백 년이 뭐, 뭔지 찾아 나, 나서는 게 그 로빈이, 로빈이 꿈꾸는 거지. 혁명으로 인해서 공백의 과거를 밝히면 로빈이 꿈이 이루어지고, 혁명으로 인해서 하나의 바다가 된다면 상디가 꿈꾸던 올블루의 완성이 되고, 차별이 없는 세상이 오면은 징베의 꿈인 평등한 세상이 오고, 이게 바로 요새 아주 신망을 받고 있는 원피스 엔딩설이거든요. 원피스 결말 추측설. 근데 전부 다 그럴듯해. 몇 가지 조금 약간 좀, 어, 의문점이 드는 점, 어, 그것도 있지만은 이게 진짜 그럴싸한 지금까지의 그거야, 추론이야. 진짜 그럴싸해, 그치? 이 편은 나도 씨발 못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그 뒷내용을 보면은 조이보이 관련돼가지고 포네그리프와의 연관성과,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이런 장면들, 이 오다 에이치로가 앞에 나온 그 대사에서 나온 중요한 부분들을 뒤에 연관시켜가지고 이렇게 스토리를 전개하는 이런 거를 되게 즐기거든요. 그런 식으로 되게 스토리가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떡밥이지, 어떻게 보면은. 이게 떡밥이 되어서 나중에 빵 터져서 그게 하나씩 연결돼가지고 이게 스토리가 이어지는 이런 방식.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 오다가. 그치. 떡밥 뿌리고 이제 이렇게 이어버리는 거. 음. 자, 근데 과연 이렇게 흘러갈 것인지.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검은 수염 해적인 마샬디 티치도 D가 들어가거든요. 새끼도 약간 D가 들어가는데, 근데 어찌 보면은 걔도 해적이고, 뭐 해적들 사이에서는 악당이지만 그 뭐냐, 정부 입장에서 보면은 해적들은 모두 다 그냥 같은 한 통속이니까 어 아마 마샬디 티치도 같은 그걸로 이제 포함될 수 있지 않나. D가 보면은 이제 핏줄이가 아니라 의지가 이어진 자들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민주주의의 의지가 이어진 자들. 와, 이거 보면은 약간 진짜 이거 보면서 나 소름 돋았어. 무튼 요게 이제 원피스 가장 최근의 추측 결말 썰입니다. 원피스가 요새 말이 많아요. 뭐 이제 뭐 씨발 이 년 전 그 이 년 후에 보자 했을 때 그때 이제 그 뭐냐 어? 어인섬 편 기준으로 해가지고 뒤에는 퀄리티가 존나 좋았는데 뭐 뭐냐 정상전쟁급 퀄리티 안 나오고 요새는 악당들이 뭐 씨발 다 흐물흐물해가지고 뭐 어?
천용인처럼 생겨가지고 뭐 포스도 없고 퀄- 작화도 떨어지고 막 퀄리티 떨어진다 이런 얘기 되게 많았는데 어 요런 스토리 떡밥들이 이제 또 슬슬 풀리면서 또 재밌어지기 시작했어요, 원피스가. 아, 그렇습니다.